지난번 사업보고서 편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2번 사업의 내용과 3번 재무에 관한 사항인데, 사업의 내용에서는 뭘 파느냐, 그 다음에 재무에 관한 사항에서는 잘 파느냐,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읽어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특히 재무에 관한 사항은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뭘 파느냐는 답이 딱 떨어져요. 저 반도체 팔아요. 저는 라면 팔아요. 저는 일 대신 해주고 용역비 받아요. 저는 돈 빌려주고 이자를 받아요. 대부분 명확해요. 그런데 잘 파느냐는 정답이 딱 떨어지지가 않아요. 왜? 잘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용실에 갔다고 쳐요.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이 머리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잘 잘라주세요 이렇게 대답하면 당황스럽잖아요. 뭘 어떻게 해야 잘 잘라주는 건지 난감하고 어렵잖아요. 당신은 미용실 갈 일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저도 미용실 가봤어요. 9년 전에. 아무튼 재무에서의 이 잘을 찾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안녕하세요, 제이슨입니다. 미래 완료형 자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업의 재무는 상대적이에요. 다른 업종보다 돈을 더 잘 버는지 아닌지, 경쟁사보다 돈을 더 잘 버는지 아닌지, 혹은 나의 과거보다 잘 버는지 아닌지. 사실 이익의 절대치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분기별로 몇 조씩 버는 삼성전자도 있지만 시총이 1,000억도 안 되는 소기업에서 오히려 더 괜찮은 투자 기회를 찾을 수도 있거든요. 주식은 수익량이 아니라 수익률을 찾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상대적이고 유기적인 이 관계성을 파악해야 돼요. 일단 이 잘 파느냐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요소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소질, 두 번째는 성적. 자, 공부를 하는 학생이 있다고 치자고요. 이 학생의 최종 목표는 당연히 시험 점수를 잘 받는 거예요. 그런데 시험 점수가 좋으려면 일단 공부에 소질이 있는 학생이어야 되잖아요. 부모님은 공부를 잘 했는지, 끈기는 있는지, 체력도 좋은지, 출석이랑 숙제는 잘 하고 있는지, 이런 소질적인 측면이 받쳐주면 당연히 좋은 점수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시험을 치다 보면 그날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도 있고, 운도 작용하고 난이도나 문제 유형, 이런 외부적인 요소들이 작용하면서 항상 같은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니란 거죠. 점수가 좀 더 잘 나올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3번 재무에 관한 사항에서 소질과 성적을 같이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일단 순서대로 볼게요. 재무에 관한 사항에서 1번 요약 재무정보는 말 그대로 재무정보를 요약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2번 연결 재무제표와 4번 재무제표의 차이는 자회사의 실적을 합쳤냐 아니냐예요. 자회사가 없는 작은 기업은 연결 재무제표가 생략된 경우도 있고 당연히 분석하기에는 좀 더 심플한 구조겠죠. 3번과 5번의 각각의 재무제표의 주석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숫자로만 보여주는 재무제표에서 부연 설명이 필요한 디테일한 항목들을 더 설명해주는 영역이에요. 6번 기타 재무에 관한 사항은 말 그대로 기타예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어차피 제 영상의 길이는 한정돼 있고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일단 순서대로 쭉 보시면 되는데 조금 더 요령 있게 보시려면 2번과 3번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2번을 보시면서 이 기업의 소질과 성적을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거기서 더 디테일한 내용은 3번 주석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만약에 연결 재무제표가 없는 기업이면 4번과 5번을 확인하면 되겠죠. 연결 재무제표에 들어가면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가 있어요. 여기서 재무상태표는 아까 말씀드렸던 소질에 대한 부분이고 손익계산서는 성적에 대한 부분이에요. 재무상태표는 자산에 관련된 부분이고 손익계산서는 이익에 대한 부분이에요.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재무상태표는 PBR과 관련이 있고 손익계산서는 PER과 관련이 있어요. 자, 오늘은 소질과 성적 중에서 소질 부분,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숫자에 들어갈 건데 숫자가 길어지면 현기증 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뒤에서부터 세 번째 쉼표에 익숙해지면 긴 숫자를 빠르게 개념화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쉼표 앞에 있는 숫자가 10억이에요. 세 번째 쉼표 뒤에 있는 숫자가 억이에요. 기업의 숫자는 억 단위로 파악하는 게 쉬워요. 그래서 숫자를 하나하나 읽을 때 억 단위까지를 드래그해서 보면은 알아보기가 쉬워요. 자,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보면 크게 자산, 부채, 자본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본은 이 기업이 원래부터 갖고 있던 돈이고 부채는 빌린 돈이죠. 마지막으로 자산은 이 자본과 부채를 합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순서대로 볼게요. 자산에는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이 있어요. 이미 시작부터 어렵죠. 막 유동 그러면 유동골뱅이 뭐 이런 거밖에 모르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뜻인가? 유동자산은 1년 이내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을 얘기하고 비유동자산은 1년 이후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을 이야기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 단기금융상품이 있고 장기금융상품이 있는데 단기는 1년 이내로, 장기는 1년 이상으로 계약된 금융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부채에도 유동, 비유동이 있어요. 구분 조건이 뭔지 아시겠죠? 세부적으로 각 영역의 항목을 볼 때는 금액이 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세요. 자잘한 것들은 무시하고 큰 것들만 봐도 기업의 체질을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 재무상태표에서 중요한 항목들 위주로 개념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자산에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고 나와요. 이거는 말 그대로 예금 같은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에요. 일단 많을수록 좋긴 한데 적재적소에 돈을 써줘야지 사업이 더 잘 될 수가 있잖아요. 너무 많으면 좀 무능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가끔 이 현금성 자산이 시총에 가깝거나 거의 시총보다 더 큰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에는 이 기업의 시가총액 자체는 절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대신에 저평가가 될 만한 이유가 있는지, 저평가가 언제 해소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야겠죠. 매출 채권은 쉽게 말해서 받을 돈이에요. 외상으로 물건을 넘겨준 것들이죠. 가령 만든 물건을 도매로 넘겼는데 그 돈을 나중에 받아야 된다. 그러면 매출 채권으로 잡히게 돼요. 재고 자산은 만든 제품인데 아직 안 팔고 회사 창고에 쌓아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부채가 있는데 매입 채무는 매출 채권과 반대된다고 보시면 돼요. 말하자면 이 기업이 앞으로 다른 거래처에 줘야 할 돈이라는 뜻이죠. 단기 차입금은 1년 이내에 갚아야 하는 빌린 돈이에요. 기업의 시총 대비해서 많은지 적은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자본에서 자본잉여금이라는 게 가끔 나오는데 이건 조금 어려워요. 증자나 자본을 인위적으로 늘린 경우에 표시하게 돼요. 유상증자나 IPO 이후에 새로 들어온 공모자금 이런 게 자본잉여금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증자를 할 경우에 기존 주주들의 주식가치가 희석될 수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만약에 자본잉여금 항목이 아예 없다. 그러면 나름대로 탄탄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있는데 순이익에서 배당 주고 자사주 사고 이렇게 해서 다 떼어내면은 완전히 순수하게 쌓인 돈을 이 이익잉여금이라고 해요. 많으면 좋아요. 많을수록 유능한 회사예요. 보통 업력이 긴 대기업들은 이런 이익잉여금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중요한 건 이 표에 나온 숫자를 다른 숫자와 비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현금성 자산이나 이익잉여금을 기업의 시가총액과 비교해보면 이 기업이 얼마나 우량한지 알 수가 있죠. 만약에 자본잉여금에서 증자를 한 기록이 있다. 그러면 주주가치가 희석되는 일이 과거에 발생했다는 뜻이고 앞으로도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부채나 매출채권, 재고자산 이런 항목들의 경우에는 절대적인 볼륨도 물론 중요하지만 단기간에 액수가 크게 바뀐 적이 있나, 그거를 확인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단기 차입금이 갑자기 증가했다면 기업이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돈을 빌렸다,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죠. 매출 채권이나 재고 자산이 갑자기 늘게 되면 받아야 할 돈을 빨리빨리 못 받고 있다거나 팔아야 할 물건들을 빨리빨리 못 팔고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항목들은 한 분기의 보고서를 펼쳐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른 분기, 다른 해의 재무상태표와 비교를 하면 기업의 체질이 건전하게 유지되는지 혹은 이상한 징후는 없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업보고서와 재무제표에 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고 공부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얻었던 책들 몇 권을 추천을 드릴게요. 아래 링크에다가 제가 걸어드렸으니까 필요하시면 더 공부를 하면서 도움을 얻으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는 기업의 소질에 이어지는 실제 성적, 즉 손익계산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라는 것은 방대한 내용을 성실하게 봐야지 효과가 있어요. 초보 개미들이 정복하기 쉬운 대상이 아니에요. 저 또한 재무제표를 보면은 아직도 어깨가 움츠러들어요. 그렇지만 자꾸 보다 보면은 더 잘 이해할 수가 있고 궁극적으로는 재무제표를 읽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